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오수종, 내관종 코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멤버십 데이였죠. 그래서 오늘 수익 났던 종목들 그리고 내일의 관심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한테 시작 전에 말씀을 드리지만 오늘 수익 난 종목의 패턴은 내일 또 이어진다. 요거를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 매수를 하지 못했던 종목도 오늘 그림과 비슷하게 내일 또 시세가 나올 수 있다는 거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 여러분들께서 좀 주목해서 보셔야 할 특징주는 한농화성이었고요. 자, 한농화성의 패턴을 한번 잘 보세요. 현재 주가 올려주고 이것보다 종가를 조금 더 올린 상태에서 끝나고 오늘 시세가 나왔죠. 그러니까 요런 느낌입니다. 시세가 요렇게 나고 요것보다 위에서 종가가 만들어지고 또다시 시세가 나온 거죠. 요거를 여러분들 고가놀이라고 하죠. 요런 패턴이 오늘도 나와줬어요. 그죠? 이따가 요런 패턴을 또 설명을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 오늘 우리가 했던 종목들 보시게 되면 알루코 같은 경우는 아침에 조일 알루미늄 시세가 나면서 요거 짝짓기 매매죠. 짝짓기 매매를 통해서 바로 좀 따라가서 수익을 낼 수 있었고요. 그죠? 요 구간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단기 시세 수익을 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포스코 엠텍입니다. 자, 포스코 엠텍 여러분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거 보이세요? 시세 나오고 요것보다 종가가 고가를 만들어줬죠. 꼬리가 길었지만 요렇게 마감했죠. 그리고 오늘 또다시 고가놀이 시세가 나왔죠. 요런 패턴이 나오는 이유는요, 물량을 다 털지 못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올리면서 물량을 털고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내일 똑같은 패턴으로 나올 종목이 있어요. 자, 그래서 끝까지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나노팀 요 종목 2차전지 관련주로 오늘 당장에 바로 시세가 나와줬죠. 여기 차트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요런 구간 진입 바로 요렇게 시세 맞죠? 단기간에 살짝 눌러주고 바로 시세 나오는 패턴, 우리가 좋아하는 패턴이죠. 그리고 석경 AT 어떻습니까? 자, 석경 AT도 고가 라인을 계속 유지해 주면서 이 구간 돌파 수익 맞죠? 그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런 패턴들이 앞으로 계속 나올 수밖에 없고요. 최근에는 이런 것들을 먹을 수 있어야 우리가 괜찮은 시세를 단타를 칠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또 태경산업 같은 경우도 태경화학이었나요? 그죠? 태경 BK였나? 태경 BK가 상한가 가는 걸 보면서 짝짓기 매매 맞죠? 그리고 인탑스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고가놀이의 패턴과는 조금 다르지만 요렇게 하락 자체를 잡아주고 물량을 추가적으로 더 털어준 거죠. 그죠? 거래 대금이 여기에서 충분히 터졌는데 나가지 못했으니까 V자 형태가 나오면서 시세 나오고 깔끔하게 세력들도 어느 정도 탈출할 구간을 만들어줬다. 예, 요렇게 일단은 봅니다. 그리고 뭐 삼천당 제약이라든지 이런 것들 어제도 말씀드렸었죠. 그죠? 박스권 돌파 여부를 보면서 시세가 나와줬고, SCI 평가 정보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여기 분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그죠? 요 구간, 그죠? 요 구간의 매수, 바로 요 구간의 저항 구간의 매도, 깔끔하게 좀 바로 비중을 좀 실어서 수익 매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거 외에도 어제 말씀을 드렸던 HPSP 같은 경우도 오늘 충분히 또 시세가 나와 주었죠. 그래서 멤버십 데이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어제 가지고 있었던 종목은 이런 식으로 또 시간에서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수익을 드실 수 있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수익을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리고, 내일의 관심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아까 전에 여러분들 제가 고가놀이 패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죠? 요것보다는 고가로 마감, 그리고 추가적으로 시세가 나오면서 세력들이 도망갈 구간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종목. 자, 요 패턴 요겁니다. 탑머티리얼 맞습니까? 자, 지금 종가를 완전 고가로 마감해 주진 않았죠. 이것보다 높게 마감해 주진 않았죠. 얘가 마감이 81,900원입니다. 자, 종가가 81,900원인데 오늘 81,300원 마감했어. 그러면 야, 고가놀이 패턴 아니지 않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여기에서부터 세력들이 계속해서 주가 자체를 올렸죠. 나간 흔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시간외를 한번 보면 탑머티리얼 결국에는 시간에 82,400원 마감이에요. 그러니까 시간 외에 괜찮게 마감을 했기 때문에 얘는 내일 82,400원 근처에서 출발하겠죠. 그죠? 그러면은 기존의 꼬리 구간들을 부딪히는 라인들이지. 이 꼬리 구간들을 먹어주고 단기 시세가 쭉 쏘면서 쏘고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내일 관심 종목으로 여러분들께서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수익을 냈던 나노팀 같은 경우도, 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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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요거는 제외하고요. 요거 중간만 제외하고 여기, 여기, 여기 다 매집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전 매물대 구간을 도전을 할 수 있는 시점이 다가왔다고 봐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것도 지금 시간 외에서는 1.1%밖에 안 올랐기 때문에 사실 뭐 큰 의미는 없는데, 내일 이런 식으로 요거 꼬리 다시 잡아 먹어주면은 충분히 이 이전의 꼬리 구간들을 먹어주면서 이런 매물대 구간을 충분히 부딪히러 갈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노팀까지 여러분들 관심 종목으로 꼭 등록을 해 두시고, HPSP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어쨌든 고가 라인을 만들어주고 있고, 그리고 오늘 시간 외에서도 나쁘지 않은 마감을 해주었기 때문에, 그죠? 24,800원 마감했단 말이죠. 그러면 요 라인이죠. 그러면은 오늘의 어떤 꼬리 구간을 다시 한번 또 돌파 시도하면서 단기 시세 나오고 꼬리 만들어주고 빠져줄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HPSP까지 총 탑머티리얼, 나노팀, HPSP 요렇게 세 개를 여러분들께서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 두시고, 내일 아침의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보면서 실시간 방송에서 또 진입을 할 수 있는 방향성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들 관심 종목으로 두시고 오늘 수익 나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리고요. 멤버십에서도 굉장히 나름 괜찮은 수익이 나왔습니다. 요렇게 마감하는 걸로 하고요. 저는 내일 오전 8시 35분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